안녕하세요, 여러분. 문샘 영어의 문쌤입니다. 이번 시간 일반 동사 과거형 공부합니다. 네, 과거형 만드는 거는 두 가지죠. 규칙, 불규칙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 과거형 의문문과 부정 만드는 방법도 공부해 봅니다. 마지막에 우리 멋진 표현 You made my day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네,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일반 동사 과거형, 청소한다, 청소했다 이렇게 바꾸고 싶을 때는요. 동사에 따라서 규칙적으로 ed를 붙이는 경우와 불규칙하게 모양이 아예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clean 같은 경우는 규칙 동사죠. Ed만 붙습니다. 그런데 get, got 얘는 모양이 아예 바뀌었죠. 이런 것들이 불규칙 동사가 됩니다. 자, 우리 과거는요. 1인칭, 2인칭, 3인칭 또는 단수, 복수, 과거형 그런 거 상관없이 과거형은 동일하게 들어가요. I cleaned my room. Clean에 ed 붙었죠. 규칙 동사예요. 청소했다. 밑에요. He got up early. 그는 일찍 일어났다. get의 과거는 확 모양이 바뀌었죠. got이 됩니다. 불규칙 동사죠. 자, 보다시피 주어가 I, he 상관없습니다. 참고로 우리 현재 시제는요. 현재는 동사 원형을 쓰거나 동사에 s나 es를 붙여서 현재 시제를 나타냈어요. 주어가 I, you, they처럼 3인칭 단수가 아닌 경우는 그냥 clean 원형을 썼고요. He, she, it 3인칭 단수인 경우는 동사에 s나 es를 붙였죠. 이렇게 현재 시제는 보통 구별을 하는데 과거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I, he, cleaned, cut 똑같아요. 자, ed 붙이는 규칙은요. 대부분 ed를 붙입니다. Cleaned 이렇게요. 하지만 2번 끝이 e로 끝날 때는 d만 붙입니다. Lived 이렇게 보세요. 만약에 그냥 e로 끝나는데 또 e로 겹치면 ee 길어지죠. 안 좋아해요. 그래서 그냥 d만 붙이고요. 자, 3번이요. 자음 플러스 y인 경우는 y를 i로 고치고 ed다. Study, studied 이런 식으로요. 조심할 것은 모음 플러스 y인 경우는 그냥 ed. 자, 4번 같은 경우도 우리 ing 만들 때 나왔었죠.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일음절 짧은 단어인 경우는 끝에 있는 자음을 겹치고 ed를 붙인다. Plan, planned. 끝에 있는 n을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인다. 네, 불규칙형 지금 대표적인 거 한 20개 정도 있는데 입으로 연습해 볼게요. 자, 내가 어느 정도가 탁탁 나오는지 확인해 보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Do 하다를 어떻게 해요? Did 했다로요. Have, had 조금 빠르게 진행해 봅니다. Get, got, eat, ate, drink, drank, sleep, slept, go, went, come, came, See, saw, feel, felt. 자, 그 다음에 hear, 듣다, 들었다. 시작. Hear, heard, know, knew, think, thought, say, said, tell, told, speak, spoke, write, wrote, make, made, give, gave, buy, bought. 네, 오늘 내용이 좀 많네요. 자, 두 번째 포인트 드디어 나왔습니다. 일반 동사 과거형 의문문과 부정문 만드는 것이 두 번째 핵심 포인트죠. 자, 일반 동사 같은 경우는 뜻이 있기 때문에 주어 다음에 자리를 지킵니다. 대신 do 동사류를 빌려 쓰죠. 현재 시제에서는 do, does를 빌리고요. 과거는 did를 빌리는데요. 여기는 했다란 뜻 없습니다. Did 주어 동사 원형 의문 만들 때요. Did 주어 동사 원형, did의 과거 표시가 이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언제나 주어 다음엔 동사 원형이 들어가고요. 부정문도 마찬가지로 did 뒤에 not을 붙이는데요. 그 뒤에는 동사 원형이 들어갑니다. 자, did not 줄여서요. Didn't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의문과 부정문 문장 보시면 I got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났다가 너 일찍 일어났니? Did you get? 이렇게 들어가죠. Did 들어가고 주어 다음에 원형. 그 다음에 부정문일 때는 he didn't, he did not 줄여서 didn't get up. 주어 나오고 did not 뒤에 원형이 들어갑니다. 오늘의 words. You made my day. 당신 덕분에 너무 행복하네요. 자, 누군가가 저에게 맛있는 음식을 사다 주었습니다. 저는 음식 너무 좋아하거든요. 너무 행복해요. Thank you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더 벅차오릅니다. 그럴 때 활짝 웃으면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당신은 만들어 주었다 나의 날을, 즉 당신 때문에 내가 행복했다, 행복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Thank you 대신에 활짝 웃으면서 이렇게 한번 상대방의 감사를 표현해 보는 게 어떨까요? 자, 이번 시간 일반 동사 과거형 공부했고요. 다음 시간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